안녕하세요. 오늘부터 텔레마케팅 관리사 어, 고객관계 관리죠. 첫 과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과목 강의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몇 가지 학습에 대한 도움되는 말씀을 좀 드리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기 시험을 준비를 하는 모든 학생분들이 좀 쉽게 나오지 않겠는가, 뭐 어렵게 나오지 않겠는가, 뭐 다양한 의견들을 가지고 계실 수가 있는데요. 실기라는 것 자체는 필기의 연장선이죠. 그래서 필기 내용이 들어가느냐, 뭐 코틀러 그 교수님의 그런 뭐 유, 그 유형의 제품 구분이냐, 아니면 구매 패턴, 구매 습관에 의해서 편의품, 선매품, 전문품이냐, 이런 내용들을 상기해서 쭉 적어보는 게 또 중요하겠죠. 그리고 제품이 만들어졌다면 기업은 팔아야 되니까 거기에 가격을 매기는 프라이스가 들어가게 되는 거고, 그렇게 가격이 매겨졌을 때 그 어디에다가 판매를 할 것인가 라는 부분들 때문에 유통, 이런 중 첫 단원의 강의는 무엇이냐, 한번 강의 진행 순서를 살펴보죠. 어, 제일 오늘 다룰 강의 진행 내용은 고객에서 고객이란 도대체 무엇이냐, 누구냐, 또 고객이라는 것은 어떻게 구분될 수 있고 고객의 가치 창출은 어떤 의도로서 할 수 있느냐라는 고객 부분을 먼저 다루게 됩니다. 왜? 씨알엠이라는 것이 고객관계 관리를 위한 것이다 라고 하면 당연히 누굴 제일 먼저 알아야 되죠? 고객을 알아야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기출문제가 나오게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고객에 대해서 다뤄보고요. 고객에 대해서 알았다면 그 다음 그 진행 단원이 씨알엠이 되겠죠. 그래서 씨알엠의 개요.